정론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운이 되었으므로 제삼백이십삼 회 부산광역시 동구의회 정례회 제이 차 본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 먼저 의사보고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재석 의사회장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회장 이재석입니다. 의사사항을 보고드리겠습니다. 먼저 의안심사 결과보고서 접수사항입니다. 유월 십이일 운영총무위원장으로부터 부산광역시 동구 행정기구 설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아홉 건의 의안에 대한 심사 결과 보고서가 접수되었고, 유월 십삼일 사회도시위원장으로부터 부산광역시 동구 가족돌봄 청소년 청년 지원에 관한 조례안 등 일곱 건의 의안에 대한 심사결과 보고서가 접수되었습니다. 이어서 본회의에 부의하지 않기로 한 의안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팔일 예산결산특별위원장으로부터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세입세출 결산 승인안과 이천이십삼 회계연도 예비비 지출 승인안이 본회의에 부의하지 않기로 하였음이 보고되었습니다. 다음 의안 접수사항입니다. 유월 십사일 허건영 의원의 육 인으로부터 부산 거점항공사 마련을 위한 분리매각 촉구 결의안이 접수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의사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예, 의사회장 수고하셨습니다. 원만한 회의 진행을 위하여 오늘 처리할 안건에 대해 질의 토론하고자 하는 의원이 계시면 위원장의 심사 보고 및 제안 설명이 끝나기 전까지 발언 통지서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때까지 통지가 없는 경우에는 발언 의사가 없는 것으로 간주하고 바로 이의유무로 표결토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안건에 대한 심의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의사일정 변경의 건을 상정합니다. 김재헌 의원으로부터 본 안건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김재헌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운영총무위원장 김재헌 의원입니다. 지금부터 제삼백이십삼 회 동구의회 정례회 의사일정 변경의 건에 대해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기존 의사일정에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사일 의원 발의된 부산 거점항공사 마련을 위한 분리매각 촉구 결의안을 의사일정에 추가하는 것으로 변경하고자 합니다. 세부 일정은 배부해드린 의사일정 변경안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의사일정 변경의 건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김재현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의사일정 제일 항 의사일정 변경의 건은 김재현 의원의 제안 설명한 바와 같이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있으신 분 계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운영총무위원회 소관 안건에 대해 심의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부산광역시 동구 행정기구 설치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및 동수정안, 의사일정 제삼 항 부산광역시 동구 지방공무원 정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사 항 부산광역시 동구 통반 설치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오 항 부산광역시 동구 관광진흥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육 항 부산광역시 동구 구세기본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칠 항 부산광역시 동구 구세징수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팔 항 부산광역시 동구 구세감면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구 항 부산광역시 동구 지방세입 징수포상금 및 지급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십 항 부산광역시 동구 수수료 징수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일괄 상정합니다. 운영총무위원장으로부터 안건에 대한 심사 결과 보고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김재현 운영총무위원장 나오셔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운영총무위원장 김재헌 의원입니다. 지금부터 제삼백이십삼 회 동구의회 정례회 기간 중 우리 위원회에서 심사한 안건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배부해드린 심사보고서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부산광역시 동구 행정기구 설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민선 팔 기 후반기 성과 창출과 변화하는 행정수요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행정기구를 개편하고자 제출된 안건으로 수정 동의안이 집행부로부터 제출되어 심사 결과 수정 가결하였습니다. 다음 부산광역시 동구 지방공무원 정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부산광역시 동구 행정기구 설치조례 일부 개정에 따라 정원관리 기관별 공무원 정원을 조정하고자 제출된 안건으로 심사 결과 원안과 같이 의결하였습니다. 다음 부산광역시 동구 통반 설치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지방자치법 시행령의 개정에 따라 기존의 조례로 규정되어 있던 통반장 임명에 관한 사항을 규칙, 규칙으로 이관하고 용어를 정비하고자 제출된 안건으로 심사 결과 원안과 같이 의결하였습니다.
다음 부산광역시 동구 관광진흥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관광환경 조성에 대한 구청장의 책무를 명시하고 관광진흥계획의 수립을 신설, 관광진흥위원회의 심의사항을 개정하고자 제출된 안건으로 심의 결과 원안과 같이 의결하였습니다. 다음 부산광역시 동구 구세기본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지방세 기본법의 개사항을 반영하고 지방세법 시행령 인용 조문을 정비코자 제출된 안건으로 심사 결과 원안과 같이 의결하였습니다. 다음 부산광역시 동구 구세 징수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지방, 지방세 징수법 개정에 따라 인용 조문을 정비하고자 제출된 안건으로 심사 결과 원안과 같이 의결하였습니다. 다음 부산광역시 동구 구세 감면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지방세 특별제한법의 개정에 따라 인용 조문을 정비코자 제출된 안건으로 심사 결과 원안과 같이 의결하였습니다. 다음 부산광역시 동구 지방세입 징수포상금 지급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은 국민권익위원회의 권고사항을 반영하여 징수포상금 지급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높이고 포상금 환수 규정을 명확히 하여 불법 수령을 방지코자 제출된 안건으로 심사 결과 원안과 같이 의결하였습니다. 다음 부산광역시 동구 수수료 징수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지방자치법 제백오십육 조 제일 항 단서에 따른 전국적 통일에 필요한 수수료의 징수 기준에 관한 규정의 개정사항을 반영코자 제출된 안건으로 심사 결과 원안과 같이 의결하였습니다. 이상 보고드린 내용과 같이 우리 위원회에서 심사한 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김재현 위원장 수고하셨습니다. 질의 토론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표결토록 하겠습니다. 표결은 이의 유무로 하겠습니다. 먼저 의사일정 제이 항 부산광역시 동구 행정기구 설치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및 동수정안에 대하여 운영총무위원장으로 보고한 대로 수정을 국찬하는데 이의가 있는 분 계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운영총무위원장의 보고와 같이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나머지 부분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삼 항 부산광역시 동구 지방공무원 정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이의가 있으신 분 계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사 항 부산광역시 동구 통반 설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이의가 있으신 분 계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오 항 부산광역시 동구 관광진흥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이의가 있으신 분 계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육 항 부산광역시 동구 구세기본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이의가 있으신 분 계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칠 항 부산광역시 동구 구세징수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이의가 있으신 분 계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팔 항 부산광역시 동구 구세감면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이의가 있으신 분 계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구 항 부산광역시 동구 지방세입 징수 포상지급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이의가 있으신 분 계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십 항 부산광역시 동구 수수료 징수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이의가 있으신 분 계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사회도시위원회 소관 안건에 대해 심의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십일 항 부산광역시 동구 가족돌봄 청소년 청년 지원에 관한 조례안, 의사일정 제십이 항 부산광역시 동구 아동복지심의위원회 구성, 운영과 아동위원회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십삼 항 부산광역시 동구 주택화재 피해주민 지원에 관한 조례안, 의사일정 제십사 항 부산광역시 동구 옥외 행사 안전관리에 관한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십오 항 부산광역시 동구 원자력 발전 지역개발특별회계 설치 조례안, 의사일정 제십육 항 부산광역시 동구 건축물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의사일정 제십칠 항 부산광역시 동구 건전한 음주문화 환경조성에 관한 조례안을 일괄 상정합니다. 사회도시위원장으로부터 안건에 대한 심사 결과 보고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희자 사회도시위원장 나오셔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회도시 <clears throat> 상임위원장 의원 이희자입니다. 제삼백이십삼 회 동구의회 정례 기간 중 심사한 일곱 건의 안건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배부해드린 심사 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부산광역시 동구 가족돌봄 청소년 청년 지원에 관한 조례안은 도움이 필요한 가족 구성원을 돌보고 있는 청소년과 청년을 체계적으로 지원하기 위한 제도적 근거를 마련함으로써 가족돌봄 청소년, 청년의 생활 안정 및 복지 증진에 이바지하고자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 부산광역시 동구 아동복지심의위원회 구성 운영과 아동위원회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아동복지심의위원회 위촉위원회 연임 회수 제한 규정을 삭제하여 위원회의 전문가의 지속적인 참여를 보장하고 조례상의 표현을 정비하여 조문 해석을 명확히 하고자 수정 가결하였습니다. 다음 부산광역시 동구 주택화재 피해 주민 지원에 관한 조례안은 재해구호법 또는 부산광역시 동구 사회재난구호 및 복구 지원에 관한 조례에 의한 사회재난에 포함되지 않는 화재 피해 주민을 경제적으로 지원하고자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 부산광역시 동구 옥외 행사 안전관리에 관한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은 안전관리 계획 수립 대상에 주체, 주관자가 없거나 불분명한 행사를 포함하고 조례의 적용 범위를 오백 명 이상의 참여자가 모이는 옥외 행사를 확장하는 등 안전관리를 강화하고자 하는 것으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 부산광역시 동구 원자력 발전 지원 개발 특별회계 설치 조례안은 동구에 배분되어 있는 원자력 발전 지원자 지역 자원시설세의 세입과 세출을 명확히 하기 위하여 특별회계를 설치하고 그 관리 운영에 관 필요한 사항을 정비하, 정하고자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 부산광역시 동구 건축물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건축물관리법에서 조례로 위임한 사항을 규정하고자 하는 것으로 관내 노후 굴뚝을 소구, 소규모 노후 건축물 등 점검과 해체 신고 대상 건축물에 포함하여 보수, 보강 및 철거 비용 지원을 위한 근거를 마련하고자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다음 부산광역시 동구 건전한 음주문화 환경조성에 관한 조례안은 국민건강증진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금주구역을 지정하고 건전한 음주문화 환경조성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고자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우리 위원회에서 심사한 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제삼백이십삼 회 동구의회 정례회 오늘 이 자리가 오기까지 그동안 사회도시 상임위원장의 직무에 충실할 수 있도록 협력해 주신 우리 위원회 위원 여러분과 의원, 동료 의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이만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희자 위원장 수고하셨습니다. 질의 토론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표결토록 하겠습니다. 표결은 이음으로 하겠습니다. 먼저 의사일정 제십일 항 부산광역시 동구 가족 돌봄 청소년 청년 지원에 관한 조례안에 대하여 이의가 있으신 분 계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십이 항 부산광역시 동구 아동복지심의위원회 구성, 운영과 아동위원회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사회도시위원장이 보고한 대로 수정 의결 표시하는데 이의가 있으신 분 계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사회도시위원장의 보고와 같이 수정한 부분은 수정안대로, 나머지 부분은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십삼 항 부산광역시 동구 주택화재 피해주민 지원에 관한 조례안에 대하여 이의가 있으신 분 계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십사 항 부산광역시 동구 옥외행사 안전관리에 관한 조례 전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이의가 있으신 분 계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했음을, 가결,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십오 항 부산광역시 동구 원자력 발전 지역개발 특별회계 설치 조례안에 대하여 이의가 있으신 분 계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십육 항 부산광역시 동구 건축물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하여 이의가 있으신 분 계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십칠 항 부산광역시 동구 건전한 음주문화 환경 조성에 관한 조례안에 대하여 이의가 있으신 분 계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십팔 항 부산 거점 항공사 마련을 위한 분리매각 촉구 결의안을 상정합니다. 허건영 의원으로부터 본 안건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허건영 의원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이상욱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김진홍 구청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허근형 의원입니다. 지금부터 부산 거점 항공사 마련을 위한 분리매각 촉구 결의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가덕 신공항 개항을 위하여 지역 거점 항공사는 필수 불가결한 사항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본 논리에 따라 에어부산이 수도권으로 이전될 참담한 상황이며, 이는 정부와 산업은행의 결단이 있어야만 해결 가능한 일입니다. 하지만 산업은행과 정부는 무대책, 무책임으로 일관하며 지역과의 약속을 저버리고 있습니다. 가덕신공항의 성공적인 개항은 부산 지역사회만의 성장이 아닌 글로벌 허브 도시의 성공과 나아가 남부권 발전, 제이의, 제이의 성장축 마련, 종국에는 국가 균형 발전의 초석이 될 것입니다. 이에 부산 동구의회는 부산시와 지역 상공계가 에어부산의 지분에 걸맞은 권리 행사를 하며 정부 및 산업은행이 에어부산 분리매각을 실현할 수 있도록 촉구하고자 합니다. 본 의원이 제안한 대로 결의안을 의결해 주실 것을 요청드리며 이상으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허근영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질의 토론하실 의원이 안 계시므로 표결토로 하겠습니다. 표결은 이유무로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십팔 항 부산 거점항공사 마련을 위한 분리매각 촉구 결의안에 대하여 허근영 의원이 제안 설명한 바와 같이 의결코자 하는데 이의가 분 계십니까? 예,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방금 처리된 결의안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결의문 낭독은 허근영 의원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허근영 의원 발언 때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찬성하는 의원께서는 자리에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부산은 이천이십구 년 가덕 신공항의 개항이라는 큰 대업을 마주하고 있다. 공항이 성공하려면 무엇보다 노선과 슬롯 확보가 관건이다. 그러기 위해서는 공항을 모항으로 운영할 거점 항공사가 확보되어야 한다.
현실은 가덕신공항이 거점 항공사 하나 없이 개항을 맞이할 위기에 놓였다는 것이다. 모회사의 기업 결합이 진행되면서 에어부산은 주채권단인 산업은행의 체제하에 있다. 때문에 가덕신공항을 모항으로 운영할 지역 유일의 항공사이지만 경영 자율성을 보장받고, 보장받지 못하고 있다. 심지어 노선 확보는커녕 현재 보유 중인 슬롯마저 타사 및 타 국적기에 대거 내어줄 위기에 처했으며 급기야 에어부산이라는 브랜드마저 소멸하여 인천으로 끌려갈 처지에 놓여 있다. 부산시와 지역 상공계는 에어부산 십육 점 일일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도 어떠한 권리 행사도 못하고 현 사태에 미온적으로 대응하며 정부와 산업은행 대한항공의 지역이 무시받는 빌미를 주고 있다. 특히 산업은행은 최근 분리매각의 주체는 대한항공이라고 선을 그으며 책임을 회피하려고 하고 있다. 지난 이월 유럽연합 조건부 승인 이후 분리매각을 논의하겠, 논의하겠다는 견해를 손바닥 뒤집듯 바꾼 것이다. 하지만 에어부산의 분리매각은 정부와 산업은행의 결단이 비-, 서야만 비로소 실현할 수 있는 일이다. 현재 산업은행의 실제 목적은 공적 자금 회수로 오로지 대한항공, 아시아나 합병에만 몰두하며 그 책임을 대한항공에 미루어 국책금융기관으로서의 책무를 망각하고 있다. 이는 지역과의 약속을 저버리는 비도덕적인 행태이다. 가덕신공항 건설 주관부서인 국토교통부 또한 지난 삼월 일일 에어부산 분리매각 요청에 관한 사항을 답변하기 어렵다며 거점 항공사가 확보에, 거점 항공사 확보에 소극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당초 정부 주도로 추진된 두 항공사의 합병에 있어 국토부와 산업은행, 대한항, 대한항공이 내세운 논리도 통합 엘씨씨 저비용 항공사 허브를 지방공항, 다시 말해 가덕신공항으로 하겠다는 것이다. 지금 국토부가 거점 항공사 확보에 대해 무대책, 무책임으로 일관한다면 가덕신공항은 제대로 운영될 수 없을 것이며 부산 시민들은 공분하지 않을 수 없다. 거점 항공사를 지키는 것이 부산 지역사회의 성장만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다. 가덕도 신공항의 성공은 부산을 글로벌 허브 도시로 만들기 위한 필수 인프라이며 그 승패는 거점 항공사의 유무에 달려있다. 이는 곧 남부권의 발전으로 연결되며 남부권의 제이의 성장축으로 균형 발전을 이루려는 정부의 큰 그림의 배경이다. 정부와 국책은행인 산업은행도 함께 답을 찾아나가야 한다. 즉, 가덕도 신공항의 성공을 위해 부산 거점 항공사를 지키는 것은 부산만의 일은 아니다. 이에 부산광역시 동구의회는 정부와 산업은행의 결단을 통한 에어부산 분리매각을 실현하고 진정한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한 방향을 촉구하며 다음과 같이 결의한다.
하나, 부산시와 지역 상공계는 에어부산의 지분에 걸맞은 권리를 행사하여 그 소임을 다하라, 다하라, 다하라.
다하라, 다하라,
하나, 정부와 산업은행은 대한항공의 지역 지방균형 발전 저해 행태에 적극적으로 대응하라, 대응하라, 대응하라.
대응하라, 대응하라,
하나, 정부와 산업은행은 조속히 결단하여 에어부산 분리매각을 실현하라, 실현하라, 실현하라.
실현하라, 실현하라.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구일 부산광역시 동구의회 의원 일동.
예, 허건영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십구 항 의장 부장 선거의 건, 의사일정 제이십 항 및 이십일 항 각 상임위원장 선거의 건, 상임위원회 위원 선임의 건, 의사일정 제이십이 항 및 이십삼 항 각 특별위원장 선거의 건, 특별위원회 위원 선임의 건은 의원들만에 진행될 예정이옵니다. 어, 집행부 관계 공무원께서는 퇴장해 주시기 바라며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원만한 회의 진행을 위해 잠시 정회하도록 하겠습니다.